52년 동안 전남 서남부권 여성인재 양성의 요람으로 자리매김했던 강진 성요셉 여자고등학교가 지난 20일 마지막 졸업식을 가졌습니다. 1962년 미국에 본부를 둔 가톨릭 수녀회에 의해 개교해 그동안 지역 여성인재 양성의 산실로 자리 잡아온 강진 성요셉 여자고등학교. 지난 20일 이 학교 강당에서는 마지막 교가와 졸업가가 울려 퍼졌습니다. 급격한 농어촌 인구 감소 등으로 신입생 모집에 어려움을 겪던 성요셉 여자고등학교는 전남교육청이 추진하는 거점고 육성 정책으로 지난 2013년 5월 폐교를 신청하고 신입생 모집을 중단했는데요. 그 후 신입생 없이 현 졸업생들로만 학교를 운영하다가 지난 20일 87명의 52회 졸업식을 끝으로 문을 닫게 됐습니다. 늦은 오후까지 진행된 이날 졸업식에는 학생, 교직원, 학부모들과 전남교육청 간부들과 지역민들이 함께 끝까지 자리를 지켰는데요. 참석자들은 특별히 제작한 영상물을 함께 보며 그동안 학교의 역사를 돌아보고 마지막 교가와 졸업가를 부르는 순간 졸업생과 교직원, 학부모들의 눈시울이 붉어지기도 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학교가 폐교된다고 그래서 속상하고 마음이 안 좋았지만 이 학교가 다른 의미에서 더 좋은 쪽으로 쓰인다고 해서 기분이 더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친구들도 대학교 가서 더 잘 생활하고 선생님도 다른 학교 가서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생님들, 친구들 사랑합니다.
올해 52회 졸업식을 끝으로 전남교육의 역사 속으로 사라지는 성요셉 여자고등학교는 오는 2017년 이 지역 거점고로 탄생할 강진고에 의해 못다 이룬 뜻을 이어갈 수 있을 텐데요. 다시 돌아갈 학교가 없다는 아쉬움은 크지만 10,000명이 넘는 졸업생들에게 겸양, 소박, 인류애를 심어준 성요셉 여고의 역사는 전남교육 발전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